미취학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한 방식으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모였어요. 오늘도 신나는 마음으로 즐겁게 찬양해 볼 텐데 우리 친구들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잘 준비하고 모였나요? 네, 오늘도 신나게 이제 찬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자, 이 약속들을 잘 지키면서 오늘 찬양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새큐송을 불러볼 텐데 앉아있던 어린이들은 이제 일어나서 즐겁게 불러보도록 할게요.
잘 잤다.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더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게요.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한 번 더.
반짝반짝 말씀 보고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마지막 점프! 우리 마음밭에 심어진 말씀의 씨앗이 쑥쑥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의 씨앗 찬양을 불러보면 알 수 있대요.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뿌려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큰 열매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마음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면 말씀의 씨앗이 쑥쑥쑥 자라날 거예요. 우리 신나게 싹튼의 찬양도 불러볼게요. 싹튼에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튼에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네, 한 번 더 크게 싹이 나볼게요. 내 마음의 기쁨이 한 번 더 싹트네 떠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내 마음에 사랑과 기쁨과 감사의 싹이 잘 텄나요? 이번에는 믿음아이 찬양을 불러볼 텐데 또 신나게 불러볼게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요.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위해 달려봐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엄청 빠르게 달려봐 달려봐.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요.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달려봐요. 슈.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잘 달려보았나요? 자, 이제는 두 손을 꼭 모으고 두 눈도 꼭 감고 기도 찬양으로 이제 찬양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어린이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라나게 해주시니 감사드려요. 우리 어린이들 날마다 부모님과 함께 새싹 큐티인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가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힘이 들 텐데 오늘 예배를 통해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성령님 도와주셔서 잘 깨닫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로 인도하여 주세요. 그래서 어리지만 예수님 잘 전하며 제자의 길을 가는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반갑게 콩닥콩닥으로 인사해볼까요? 콩닥콩닥 콩닥 콩닥 박수 치면서 콩닥콩닥 콩닥 윙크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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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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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인사. 한 번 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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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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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윙크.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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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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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콩닥 인사하세요.
목사님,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나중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호로록 호로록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매일 먹어요.
매일매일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호로록 호로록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말씀 속으로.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나님 찬양. 어떻게?
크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말씀을 들어. 어떻게?
쫑긋.
준비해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손바닥 성경
눈으로 함께 읽어요. 짠! 목사님, 친구들,
먼저, 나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12장 39절 말씀. 제목 요나의 표적. 친구들, 여기 여기 깊고 깊은 바다가 있어요. 뻐끔뻐끔 헤엄치는 물고기, 반짝반짝 진주를 품은 조개, 하늘하늘 움직이고 있는 해초까지. 하지만 이 바닷속 친구들이 꿈꾸는 곳은 따로 있대요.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있는 이 멋진 섬이에요. 내가 원하는 표적, 내가 갖고 싶은 표적이에요. 우리 아빠가 구하는 표적은 하나님 제발 제발 주식이 오르게 오르게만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표적은 돈이에요. 돈. 짠! 우리 엄마가 원하는 표적은 어머머머머 예뻐지고 싶어. 예쁜 게 최고야. 내가 원하는 표적은 미모. 내가 원하는 것은 자, 미모라고. 우리 친구들의 표적은 뭘까? 짜잔! 롯데월드 가고 싶어. 키즈카페도 가고 싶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우리 친구들한테 표적은 내 마음대로 짠! 놀기만 하는 거예요. 나의 표적은 내 마음대로. 내가 구하는 표적은 내가 갖고 싶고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표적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표적은 요나의 표적이래요. 요나의 표적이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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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커다란 물고기가 풍덩 풍덩 아빠의 표적을 꿀꺽 삼켜버렸어요. 아빠가 원하는 주식은 오르지 않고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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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아 버리니 아빠는 너무너무 화가 나고 슬퍼요. 하루, 이틀, 3일 내가 구하는 표적을 얻지 못해서 욕심으로 가라앉아 버렸어요. 요나의 표적이다! 붕덩 붕덩. 커다란 물고기가 우리 엄마의 표적도 삼켜버렸어요. 엄마가 원하는 미모를 얻지 못해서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아 버리니 엄마는 너무너무 우울하고 짜증이 나요. 하루, 이틀, 3일 내가 구하는 표적을 얻지 못해서 우울한 마음으로 가라앉고 말았어요. 헉! 요나의 표적이다! 붕덩 붕덩. 우리 친구들의 표적도 한 입에 삼켜버렸어요. 내 마음대로 놀고 유튜브도 못해서 붕덩 붕덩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아 버리니까 심술만 나고 때만 부리고 싶어요. 하루, 이틀, 3일 내가 구하는 표적을 얻지 못해서 심술난 마음으로 깊이 깊이 가라앉았어요. 내가 구하는 표적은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지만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요나의 표적은 십자가와 부활이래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하루, 이틀, 그리고 3일이 될 때 다시 부활하셨어요. 말씀대로 적용할 때 요나의 표적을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깊고 깊은 바다, 깜깜한 물고기 뱃속에서 하루, 이틀, 그리고 3일을 보내고 나니까 내가 구하는 욕심의 표적을 회개하게 되었어요. 아빠가 돈의 표적을 버리고 십일조를 기쁘게 드리는 것이 요나의 표적이에요. 엄마가 미모의 표적을 버리고 편안한 표정과 얼굴로 목장 식구들을 잘 섬겨주는 것이 요나의 표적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내 마음대로 놀고만 싶은 그 표적을 버리고 매일매일 큐티하고 정리하는 것이 요나의 표적이에요. 전도사님이 구하는 표적은 전도사님 이름으로 된 집의 표적이에요. 일평생 돈 걱정, 집 걱정 하지 않고 잘 먹고 잘 사는 거를 구하는 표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의 요나의 표적을 본받아서 어디에 살고 있던지 목장 식구들을 잘 대접하는 집으로 만든 게 전도사님의 요나의 표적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구하는 표적은 무엇인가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